이거 노를 갖고 하는 거죠?
네네.
야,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일단 뭐 한 개씩
어, 이거를 타고 간다고?
와우.
아. 오.
대박이다.
어, 아, 이거.
네. 한 명씩 타는 건가요?
이 인 일 조가 되죠.
아, 이 인이죠.
아.
네. 배우자.
일단은 왼쪽 손 기준으로 하실게요.
저
왼쪽 손 기준으로 하시는데 이쪽 블레이드 면과 왼쪽 손끝 여기 주먹을 쥐셨을 때 손뼈랑 일직선이 되게 잡아주시는데 어, 한 뼘 위로 잡아주세요.
네. 아, 이렇게래요? 이렇게.
아, 이 정도?
네, 한 뼘 위로 잡아주시고 고리 형태로만 쥐어주실 거예요. 고리 형태만 쥐어주시고 쉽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게끔 쥐어주시는데
음.
네.
가시는데 힘드시다고 멈추시면은 다시 육지로 떠내려오실 가능성이 크세요.
아.
그러니까 쉬지 마시고 계속 패들링을
네.
큰일 났다.
우리
해주셔야 돼요.
이건 생존의 문제인데, 이거는 그러면? 어?
모타도, 모타 좀 달아주시면 안 돼요?
뭐 어떻게든 해봐야지.
와, 어깨가 장난 아니겠는데? 저희 옷을 이렇게 입으면은 좀 그렇죠?
네, 일단 환복을 하시고
네.
아, 예, 예.
네, 옷을 좀 갈아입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트 입어야 되겠다.
네, 수트 입어야 돼요.
가자.
수연아, 옷 갈아입고 올게.
네. 형, 오빠들인가? 오, 오빠들 멋있는데?
와, 안에서 형 땀이 나가지고 미끄러져요.
여기서 더워도 막상 또 들어가면 이거 없으면 서운하단 말이야.
와, 지대로다.
하, 이거를 앞으로 입었다가 뒤로 입었다가 막 벌써 힘을 다 썼어.
엄청 불편해.
삼촌만 왜 줄무늬가 있어요?
어, 내 것만 좀 다른가 봐.
<laughs>
삼촌은 특별하니까. 입어, 입어. 이거 더 큰 거 없어요?
아, 이거 늘려드릴게요.
나도. 나도. 아! 어, 나 좀 늘려야겠다.
네.
나 가슴 터질 것 같아.
이런 어, 여긴 늘려져 있는데?
아,
여기가 조여져 있다.
오씨. 이거 왜 안 늘어나지?
응, 이게 늘렸어.
이쪽에 늘려드릴게요.
늘렸어. 아, 저, 어, 됐어, 됐어.
일이야, 일. 물에 한번 들어가려면 일이야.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아.
좀 약한 분이 아- 앞에서 하는 게 낫나요?
가, 가벼우신 분이 앞에
어.
아, 아. 노, 이게 노 힘이 좀 돼야 되, 힘은 또 상관없나요? 이렇게 틀려면 이쪽으로 해야 되죠? 아, 이쪽으로, 이쪽.
오른쪽을,
이, 그러면 이쪽으로요?
이렇게 가실 거면.
네, 왼쪽을 많이 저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이렇게 가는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방향이 문제인 것 같아, 지금 이게.
이게
우리 더 먼 바다로 나갈 수도 있어.
<laughs> 저 두 번째 섬으로 갈 수도 있어요, 저희.